여기는 현재 지금 스물세 분의 지적장애인, 자폐성 장애인과 같은 중증장애인 분들이 모여 계신데, 그분들이 하나의 공동체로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같은 공동의 화실이라는 개념에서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림 그리니까 많이 좋아요.
다 친구들 같이 그림도 그리고 외부 나가서 프로그램도 하고 먹을 때 다 같이 먹을 때 좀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사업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그 장애인분들이 낮 시간 동안에 어떤 것을 하면 이분들이 회복이 될까, 그런 아이템을 찾던 중에 그림을 그렸을 때 이분들이 굉장히 좀 밝아지면서 그림 그리는 활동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미술 치료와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을 찾게 됐고, 지금의 지금의 예손이라는 브랜드명을 가진 상표까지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요. 화가 되고 싶어요. 작업하는 화가. 미술 작업이에요.
펜이나 파스텔을 사용해서 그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때 마음 편해지고 좋아요, 엄청.
이분들이 하고 있는 작품들은 카드라든가 달력, 노트, 이런 뭐 엽서라든가 초대장 이런 쪽으로 그림을 활용해서 그 그림들이 판매가 됨을 통해서 거기서 생기는 수익이 전액이 여기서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화가분들에게 다 돌아가는 겁니다.
음, 내가 이제 작가로서 이렇게 삶을 이제 사는구나, 열심히 삶을 사는구나 하고 <laughs> 느낀, 느꼈던 것 같아요.
수채화 느낌도 좋고.
그 그림은 카드 판매랑 그 단어랑 다른 사람을 친구들이 거의 있을 거예요.
꿈, 꿈까지 좋았던 거랑 그, 그런 거 그죠, 주로. 항상 행복하, 행복하라는 상징의 그런 거 싶어요. 행복하고 마음 편해지게끔.
이분들이 맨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는 그 그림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뭐랄까 관심이 없었습니다. 맨 처음에 장애인들이 그냥 초등학생들이 아이들이 그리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그림들이 점점 쌓이면서, 그리고 전시를 통해서, 그리고 그 그림을 사람들이 봄을 통해서 아, 이분들이 갖고 있는 내면 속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그냥 우리와 다른 뭔가 귀중한 게 있구나라는 게 알려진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서 예, 감사하고요.
아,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 한 사람을 그 도화지에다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어떤, 어떤 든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보고.
아, 이제 나도 하나님으로부터 똑같이 달란트를 받은 하나의 그 소중한 영혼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